잘 지내셨죠, 어머니?
못 지난 것만 아니야.
고생 많았어요.
어이구, 이렇게 또 만나네.
잘 지냈죠? 고생 많으셨어요. 네. 자식 가르치기 바빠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이 늦게 이렇게 배움의 기회를 갖는 건데, 우리 어르신들이 그렇게 노력해줘서 어르신들의 자식 세대인 저희들이 사실 이렇게 또 성장하고 컸습니다. 늦게나마 이렇게 배움의 길에 나서신 어르신들이 존경스럽고 그렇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이 글을 배우는 일에 서산시가 더 많은 노력을 하겠다는 약속 드리고요. 오늘 백일장에서 좋은 글, 반듯한 글 잘 쓰셔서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1등 자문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. 어르신들 화이팅!